들어갈 혼성 아이돌입니다. 카드 입장하겠습니다. 네, 혼성 아이돌 그룹 카드 입장하고 있습니다. 네. 와, 네, 멋진 우리 카드. 네, 정면 한번 봐주시고요. 네, 오른쪽을 봐주시는데 모든 분들이 사진에 잘 나올 수 있도록 네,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왼쪽도 한번 봐주시겠습니까? 왼쪽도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나오셔야 돼요.
네, 많이 나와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네, 지우 씨, 네, 소민 씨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카드의 모습을 담고 계십니다. 네, 끝까지 한번 봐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네, 간단하게 인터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오늘 성공한 덕후입니다. 유인미의 두 분의 눈빛을 보고서 제가 반해서 이제 앨범 날 때마다 저 카드 막 찾아보고 있거든요. 네, 아, 너무나도 축하드립니다. 일단 수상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저희 카드가 이런 영광스러운 자리에서 상을 받게 돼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 카드 활동을 앞으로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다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나중에 더 앨범을 낼 때 더 발전되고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좀 많이 무겁죠.
감사합니다.
<laughs> 네, 특히나 카드는 또 해외 팬들께도 많은 사랑을 받고 계십니다.
<laughs>
최근에 브라질이었나요?
네.
네, 투어 하셨잖아요. 네, 일단 해외 계신 팬분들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리는데요. 뭐 영어로 하셔도 좋고요. <laughs> 네, 좋습니다.
First and foremost, I want to thank everyone for having supported us for being able to receive this award, and especially to the fans, everyone out here at Lee 2020 First Brand Awards, and yeah, being able to receive this reward, I think, is gonna help us come into the next year with a lot more passion and a lot more hard work. So thank you so much. Yep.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국내외에서 특히 저 같은 국내 팬분들을 위해서 국내에서도 많이 이렇게 활동해 주시기 부탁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하나, 둘, 셋 하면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화이팅! 네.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화이팅! 하나, 둘, 셋! 네, 카드였습니다. 앞으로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네, 시상식장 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와.